어린 시절부터 영화를 무척 좋아했다. 슬픔이여 안녕 속 진 시버그나 오드리 헵번처럼 보이시한 스타일의 패션을 동경했지만, 진 세버그라고 하죠. 제가 이 배우를 되게 좋아합니다. 장뤼 고다르라는 유명한 프랑스 감독이 있잖아요. 누벨바그라고 하죠. 그 장르를 이끌었던 아주 본인 자체가 스타인 감독이었죠. 대표적인 게 내 멋대로 해라라는 게 있습니다. 별 내용은 없는데요. 재밌어요. 그리고 거기 나온 배우들이 굉장히 세련되고 아름다워요. 어, 그래서 그걸 보는 재미가 있거든요. 프랑스 영화가 되게 그렇잖아요. 그 이름도 기억납니다. 그 파트리시아라는 배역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머리를 이렇게 숏컷, 요즘 숏컷하고 좀 다르게 이렇게 다 바싹 붙어서 하는 그런 거 있죠. 옛날 패션 잡지에 나오는 그런 굉장히 잘 어울렸던 걸로 기억해요.
Est-ce que tu m'accompagnes à Rome?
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든가 관심 있는 분들이 쇼츠를 막 만들어서 올려주시더라고요. 제가 이제 그거 할 만한 기술은 없는데 이걸 만들어 주시는 분이 있다면 진 세버그의 그 얼굴 그리고 그 장면 하나 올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예, 제가 바라는 게 많네요. 제가 손이 좀 많이 갑니다. <laughs>